설아 이불 여기 뜹니다.
추워요.
설아가 덮어요. 어, 엄마?
엄마도 덮으세요.
여기요. 아이고, 설아 엄마 지금 갈 수가 없어, 애기 땜시. 와, 잘 덮는다. 누나 최고. 어린이집 가기 싫다고 아침부터 울고 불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. 어린이집 가서 재밌게 노는 거야.
어, 어린이집 안 갈래매.
왜 안 가? <laughs> 누나 어린이집 안 가는데 똘민이 어떻게 생각해? 누나 가지 말고 나랑 놀자, 누나. 가, 놀지. 누나, 내 똥오줌 다, 다 갈아줄 거야? 내 똥 만져줘.
내가 만져주면 떨어지지 않는데?
<laughs> 그래도 해줘. 여기 있으면은 지지, 지지해도 내 똥 뭐 치워주세요, 누나.
네, 저, 또, 누나, 누나 그리고 나.
어, 누나 똥 치운다고 깰꼬닥 안 하는데? 에이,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맛있또?